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한화솔루션입니다. 자, 이 종목 작년에 7만원까지 찍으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가, 자, 이제 계속해서 작년 말부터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1년 가까이 조정이 나오고 있고, 자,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도 더 났어요. 지금 3만원까지 내려온 상황이고, 이제 얼마 전에도 반등을 한번 해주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진짜 반등은 아니었어요. 다시 한번 좀 주저앉았고, 이제 다시 한번 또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7.16% 이제 좋은 흐름, 급등이 좀 나오면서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진짜 찐 반등일지 아니면 뭐 일시적인 반발 매수에 의한 이런 단기적인 좀 반등일지 우리가 이제 분석을 통해서 이제 진짜로 올라갈 수 있는 반등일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일단은 뭐 대부분 다 물려 계신 구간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신규 진입을 또 해볼 수 있는 구간일지, 그리고 보유자분들은 어떤 식으로 물을 타야 되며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서 가져가야 되는지 이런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팔았고요. 기관이 샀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개인과 외국인은 좀 이제 중립적인 입장이에요. 사실 사고 팔고 계속 반복을 해주고 있고, 특히나 이제 기관의 매수세가 좀 강한 편인데, 자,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 개인과 외국인이 좀 크게 팔고 나가면서 어쨌든 한 달 기준으로 좀 개인과 외국인이 많이 판 것처럼 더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기관이 최근에 이제 좀 반등을 좀 이끌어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좀 살펴보시게 되면요. 어쨌든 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최근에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두 자릿수 유지하고 있고, 그것도 뭐 30, 40까지도 넘긴 적이 있어요, 최근에. 자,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높아졌어요. 이제 과거에도 좀 높은 편이긴 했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는 엄청 높아졌죠. 30, 40을 기록하고 있고, 자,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대차잔고가 이렇게 올라가요. 대차잔고 여기 3개월 전부터 횡보를 좀 하다가, 자, 10월 중순부터 자, 미친 듯이 뛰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대차잔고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고, 공매도 비중 같이 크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비중이, 공매도 그 부담이 굉장히 크다. 공매도 부담이 상당히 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안 좋게 볼 것 없는 게, 지금 어쨌든 좀 이따 이슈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안 좋은 상황은 좀 많이 다 이제 반영이 됐고 지나가는 단계고, 이제 향후에 주가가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좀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제 흐름이 나와준다면 오히려, 자, 뭐 지금 3만원인데 예를 들어 급등이 한두 번 더 나와준다 그러면 숏 스퀴즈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훨씬 더 큰 탄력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악재는 맞지만 이제 향후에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 뒷받침이 돼준다면 오히려 우리가 숏 스퀴즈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게 되면, 자, 9조대에서 횡보를 했습니다, 과거에. 자, 그리고 이후에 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자, 10조, 13조 기록을 했고, 자, 올해는 횡보하면서 이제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 보시게 되면, 자, 작년까지 상당히 좋았어요. 작년까지는 한 번도 눌리지 않고 꾸준하게 3,000, 4,000, 5,000, 7,000, 9,000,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올해 좀 크게 눌립니다. 그래서 거의 1조 가까이 작년에 찍었었는데 올해는 7,700억까지 좀 내려오고요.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하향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작년에 좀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작년 올해에 걸쳐서 계속 내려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실적이 상당히 좋지 못한데 그래도 이제 내년 후년 가면서 계속해서 자, 이렇게 좀 올라줄 것으로 일단 점쳐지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시장에서는 올해가 진짜 지금 이제 바닥으로 보고 있고, 이제 분기별로 봤을 때도 이제 3분기가 좀 안 좋고, 자, 4분기까지도 조금 안 좋고, 이제 내년부터 확실히 좀 전년 대비해서 올라갈 것으로 일단은 이렇게 예상치가 나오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겠습니다. 140, 170, 150, 140, 140, 전반적으로 한 100 중반대. 그래서 올해도 140 정도. 그래서 어쨌든 부채 비율이 조금 있긴 한데 뭐 그렇다고 우려할 정도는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ROE 보시게 되면 이제 과거에 좀 지지부진했고 마이너스 기록까지 했고 5, 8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최근에 좀 실적이 꼬꾸라지면서 이제 4, 이제 올해는 3 정도 좀 내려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좋은 기업은 아니에요. 가장 높았는데도 8 정도밖에 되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자, EPS 주당 순이익 보시게 되면 뭐 실적과 비슷한 흐름이죠. 자, 한번 눌렸다가 자, 재작년에 제일 좋았고 다시 한번 작년 눌리고 올해 더 눌리고 이런 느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아쉽지만 이제 과거에는 200원 뭐 배당을 했었지만 이제 최근 계속해서 배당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까지 되면 4년 차로 이제 배당이 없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가 차익으로 좀 노리셔야 되는 상황이고, 자, 올해 PER은 19.36배, PBR은 0.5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자, 저는 지금 적정 주가 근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실적이 눌렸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내렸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저평가 구간으로 보기는 좀 힘들어요. 자, 그렇다고 이제 이미 다 반영이 좀 됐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가 좀 비싼 구간으로 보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까지 좀 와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이어서 동사, 자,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분기 실적인데요. 자, 올해 3분기 일단 매출 9.7% 감소했고, 순이익 자, 85.1% 감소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중요하죠. 70.8% 역시나 크게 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지 못했다. 이렇게 오늘 이제 실적이 발표가 됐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센서스를 좀 크게 하회하는 실적이 나왔고, 그 배경에는 이제 태양광 모듈 판매 감소 여파가 있었고, 그리고 석유화학 업황 부진 이런 것들이 실적에 좀 악영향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이제 부문별로 좀 살펴보면요. 일단 이제 태양광을 포함하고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 부문 매출은 이제 전년 대비해서 3.9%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소폭 좀 내렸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좀 크게 감소했어요. 82.4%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자, 상업용 모듈 판매량 회복 등으로 4분기 이제 태양광 부문 영업이익은 1,304억 원으로 좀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분기는 굉장히 크게 눌렸지만 4분기부터는 어쨌든 전분기 대비해서 올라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올해는 원재료부터 제품까지 공급 과잉으로 가격이 하락 중이라 모듈에서 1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기대하기는 힘들고 발전 부문의 실적 변동폭이 좀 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케미칼 부문 보시게 되면요. 매출은 12.3% 전년 대비해서 감소했고, 영업이익 56.3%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좋지 못했고요. 석유화학 업황이 계속 부진하다 보니까 폴리에틸렌 등 주요 판매, 이 제품 판매 마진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 규모 자체는 전분기 대비해서 증가를 했습니다. 3분기에는. 자, 그리고 이제 4분기 전망을 보시게 되면 모듈 판매량과 이제 판매 마진이 증가하고 해외 발전 자산 매각에 따른 이익이 반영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과거에 이제 언급했었던 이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에 따른 이 세액공제액은요, 이미 이제 3분기 실적이 좀 반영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일부 지역에서 수요 강세를 웃도는 공급으로 태양광 제품 가격이 하락을 했지만 글로벌 태양광 수요는 지속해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좀 악조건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미래를 본다면 그래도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말자, 이런 내용이고요. 어쨌든 그래서 4분기에는 판매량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고가 원재료 투입에 따른 영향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크게 우리가 너무 안 좋게 볼 재료들은 이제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이제 현재 상황이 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규 진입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규 진입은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나쁜 것들은 대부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크게 위험할 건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건 있어요. 지금 당장에 막 큰 모멘텀은 없어요. 이걸 막 가파르게 막 이렇게 올라갈 만한 큰 모멘텀은 아직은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지금 악재들이 이제 대부분 다 반영이 됐고 4분기부터 개선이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재료로만 봤을 때는 좀 서서히 좀 그래도 올라가는 모습은 이제 연출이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반발 매수, 그리고 좀 기관이 좀 장난을 좀 쳤죠 오늘. 어쨌든 목표 주가 하향을 하면서 이런 리포트를 냈는데 본인들은 결국 오늘 쓸어 담았죠. 아까 보시면 기관이 오늘 쓸어 담았죠. 네, 오늘 목표 주가 하향 리포트 냈어요. 그러고서 쓸어 담았어요. 자, 어쨌든 이런 좀 여러분들이 그래서 리포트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런 것들은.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 신규 진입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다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지만 이제 막 메리트가 엄청 큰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모멘텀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부터 드릴게요. 지금 재료로서는 일단 많이는 못 드리고 4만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4만원까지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4만원이 갔을 때 여러분들 결정하셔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 평단에 따라서 이제 대응 방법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4만원이 갔을 때 여기서 털고 나올 것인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판단을 하셔야 돼요. 더 갈 것인지, 이때 상황 보고서 다시 한번 좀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제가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좀 영상 앞으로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재료선 4만원까지 좀 중기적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4만원 찍는 구간은 제가 봤을 때 한 내년 초에서 늦어도 중반 안에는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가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좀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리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뭐 대부분이실 텐데, 일단 제가 라인 하나 더 드릴게요. 자, 라인 하나 더 드리는데 51,000원 라인 하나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51,000원. 자, 이게 뭐냐면 일단은 구간이 너무 굉장히 지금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위에 구간, 그러니까 거의 뭐 상단층 6만원대, 막 5만원 후반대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사실상 4만원까지 내리기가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4만원까지 여러분들 뭐 현금 여력이 되지 않는다든지 어쨌든 내리기 좀 이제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 51,000원 밑으로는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나올 수 있는 구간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좀 빠르게 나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4만원 이제 밑으로 빼주시면 좋겠죠. 목표 주가 밑으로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중간 단계 요 중간층에서 물리신 분들은 당연히 4만원 밑으로 빼시면 되겠고, 이제 4만원 밑에 계신 분들은요, 굳이 물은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보유하시다가 4만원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고할 것인지 이제 팔고 나올 것인지 결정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힘든 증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고 어쨌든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